자, 다음 교수님 들어오시는 동안 인사 좀 나눌까요? 많은 분들 들어오셔서 인사 나누고 있는데 재학생도 있고 또 신입생도 있으신 것 같습니다. 자, 브라이언 베님 반갑고요. 재준님도 안녕하세요 하셨습니다. 리샤오님, 우엉님, 무님, 최성준님, 진아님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신입생이신 것 같은데요. 신입생이신 분들은 신입생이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재학생들 인사 나누고 있고요. 마르쿠스 리, 이호환님 반갑습니다. 이인숙님도 반갑고요. 자, 유나미님, 또 김민희님, 에스다이어리님 안녕하세요. 졸업생인데 오랜만에 들어와 보네요 하셨습니다. 네, 졸업생이어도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자, 김지혜님, 또 재선씨도 왔고요. 청정지수님 반갑습니다. 자, 232 픽처스 신입생분들 반갑습니다. 재학생 분들이 또 인사해 주고 계시고요. 희정님도 안녕하세요 하셨습니다. 용시민님 또 그 다음 계속 갔네요. 네. 자, 남이유님, 유남이님, 최성호 교수님, 정성호 교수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하셨습니다. 네. 리샤훈님은 재학생이신가요? 아니면 신입생이신가요? 제가 처음 보는 아이디 같아서. 류앤님도 안녕하세요 하셨고요. 세모님 안녕하세요. 예술문화 디자인학과 신입생입니다. 네, 아우, 세모님 반갑습니다. 앞으로 디방에서 자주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 사이에 어느덧 두 분 교수님이 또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건축공간 디자인의 차승화 교수님, 그리고 뉴미디어 디자인학과의 김민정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학부의 7분 교수님 중에 두 분 여자 교수님이십니다. 네, 한 분은 어머님 같고 한 분은 누님 같은 또 여동생 같은, 아, 죄송합니다. 네, 이모님이라고 할까요? 이모님? 아니, 저희 마음속에 저희 학부의 대모님이셔서, 네.
사회자님을 바꿔주세요. 사회자님 바꿔주세요.
네, 그렇게 명칭했습니다. 네, 차승화 교수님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지금 다 해주신 거 아니었나요?
아니요, 다 못했습니다.
네.
네.
<laughs> 제 건축공간 디자인학과의 차승화 교수입니다. 누님, 고모님 다 빼고요. 오롯이 아직도 마음속에는 소녀가 살고 있는 열정 넘치는 교수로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차승화 교수님이셨고요.
네, 막내 교수 뉴미디어 디자인학과 김민정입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자, 차승화 교수님 아까 최성호 교수님과 함께 건축공간디자인학과에 계신데요. 차승화 교수님이 정의 내리시는 건축공간 디자인은 뭘까요?
아, 저는 건축공간 전체를 정의 내리고 싶진 않고요. 제가 가르치는 것만 정의 내리고 싶습니다.
네, 차승화 교수님 제 말을 잘 안 들으세요. 이렇게 항상 자기 마음대로 하시는데. 네, 어쨌든.
예, 제가 이제 건축공간 디자인학과를 정의를 내리라는 것 자체는 그렇게 큰 의미가 글쎄 좀 저한테는 약간 question mark고요.
이제 제가 요즘 관심 갖고 바라보는 부분은 라이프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공간이든 건축이든 그다음에 이제 요즘에 뭐 지금 옆에 계신 김 교수님은 뉴미디어에 대해서 하시는데 모든 것들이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라이프스타일 컨텐츠로부터 비롯되는 것들이거든요.
뉴미디어.
그래서 저는 좀 뭐 건축 공간 디자인에 대한 정의를 제 관점에서 바라보라 한다면 라이프스타일을 담는 그릇, 뭐 이 정도로 생각하고 싶습니다.
아, 네, 멋진 정의. 우문현답이었던 것 같고요. 아, 저는 이렇게 디방을 진행하면서 우리 교수님들 이렇게 뵙고 질문 드리고 이야기 듣는데 항상 저도 배웁니다. 그리고 너무 항상 놀라요. 그래서 정말 우리 교수님도 정말 대단하고 훌륭하고 정말 가히 환상적인 어벤져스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직 어벤져스 많이 남아 있습니다.
맞아요. 어벤져스.
네, 김민정 교수님. 그러면 뉴미디어 학과는 어떤 학과인가요?
네. 네. 저도 방금 차승화 교수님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게 매해마다 정의하는 게 사실 조금씩 바뀌고 있는데, 네, 네, 네.
특히 뉴미디어가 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왜 우리 일반 회화, 아트 쪽에서 컨템포러리 아트라 그러잖아요.
현대미술.
동시대 현대미술.
네.
뉴미디어는 딱 현대를 위한, 그죠? 디자인을 탐구하는 가장 지금 핫한, 예, 이거를 탐구하는 학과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멋진 정의입니다.
새로운 기술. 예, 예.
네네네. 아, 가장 최신의, 가장 트렌디한, 가장 핫한 디자인을 다루는 학과이다.
네. 네, 예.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언제나 미디어가 앞서가니까 이름은 명칭은 뉴미디어라고 했지만 어쨌든 최신의 어떤 디자인을 아우르는 그런 학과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그렇죠. 결국엔 새로운 기술에 맞춰서 또 사용자에 대한 행동이나 이런 것들 다 어떻게 할 것인지 그거 예전부터 계속 해왔던 건데, 그래서 가장 지금 현재의 디자인을 연구하는 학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뉴미디어에서의 핫한 디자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차승화 교수님, 라이프스타일 강조하셨는데, 그러면 차 교수님은 어떤 걸 가르쳐 주시나요? 어떤 과목과 어떤 내용으로?
저는요. 사실은 이제 사실 디자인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떤 전형이 있어요. 특히 뭐 건축 공간 그러면 일단 공간을 전제로 해서 생각을 하시고 또 이제 물리적 환경에 대한 것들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근데 제가 방금 라이프스타일이라는 그 키워드를 꺼낸 이유는 최근 디자인의 모든 트렌드들이 실제 어떤 구현하는 기술 쪽보다는 구현하는 기술을 활용할 수 있게끔 컨텐츠에 더 주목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컨텐츠가 존재하고 그 컨텐츠를 현실화시키는 쪽의 디자인의 기술들을 활용하는 것, 그것이 요즘 추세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라이프스타일을 굳이 이야기하는 이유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고 제가 살았던 20세기, 제가 20세기에 굉장히 젊었었거든요.
저도 젊었어요.
예. 그때 당시에는 사람들이 비슷하게 살아가는 것을 되게 의미 있게 생각을 했어요.
네. 네.
공감하고 또래끼리 어울려 다니고 그런 문화를 창출하고 그 문화를 향유하고 뭐 이런 걸 좋아했었는데 지금 21세기, 제가 20세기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주류 문화에 속했던 사람이 이제 와서 보니까 이제 현재 제 status를 생각해 보면 약간 비주류 쪽에 <laughs> 가깝거든요.
네.
연령대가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근데 저의 주류에 해당했던 젊은 층들의 삶을 보면 우리 때보다는 굉장히 다양하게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은 다양하게 살아가는 그 안에 내용만 그런 게 아니라 방식도 굉장히 다양화되고 있고, 그 방식이 방금 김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미디어 매체라든지 그다음 물리적 공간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등 많은 다양한 분야의 디자인들을 활용함에 있어 개성을 추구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그 목적 자체를 사회 안에서 찾기보다는 자신의 주도하에 만들어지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라이프 스타일이라는 것은 그러한 다양성들을 이제 하나의 어떻게 보면 패턴으로 인식하는 그런 컨텐츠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디자인하기엔 훨씬 더 재밌어진 환경이 되긴 했어요.
맞아요.
왜냐하면 주제가 다양해지니까. 근데 또 그렇게 주제가 다양해지다 보면 경쟁은 치열해지거든요.
음.
그래서 또 재밌어지긴 했지만 여러분들은 또 디자이너로서는 치열한 경쟁을 겪어내야 되는 그런 시대가 됐다.
그쵸.
뭐 저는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좋은 말씀이십니다. 5분 특강 같아요, 마치. 네, 예전에 우리가 획일화된 디자인에 익숙해져 있었다라면 또 튀는 것을 두려워하고 남들과 이렇게 묻혀가는 것을 좋아했는데, 이제는 개성의 시대, 획일화된 것을 탈피해서 또 요즘 젊은 트렌드들이 그렇게 바뀌어가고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지속적으로 본인은 20세기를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21세기 트렌드에 맞는 수업을 해주시는
에, 에, 에. 다양한. 예. 맞아요. 음. 네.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쵸?
네, 네.
아주 멋진 교수님이세요.
아, 아,
네.
애쓰고 있습니다.
훌륭하세요.
네, 우리 대학생들 박수가 나오고 있는데, 네, 오늘 아르바이트생들 잘 준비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김민정 교수님, 어떤 수업 기대해 볼까요?
아, 그냥 저 간단하게 뉴미디어 디자인 학과에서는 뭐 웹 디자인, 모바일 앱 디자인, 뭐 SNS 디자인 등 다양하게 있고요. 지금 2학기에는 아마 디지털 photography, 또 유튜브 컨텐츠 실습도 있고, 뭐 애니메이션 수업, 인포메이션 디자인 등등의 수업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네, <laughs> 정말 트렌드하게.
아, 말만 들어도 트렌드하네요. SNS, 웹, 또 유튜브, 네.
예, 그쵸. 예, SNS나 유튜브 수업을 들으신 경우에는 뭐 거창하게는 아니어도 대부분은 이 수업이 끝나면 자신들만의 컨텐츠의 동영상 몇 개 이상 채널을 갖게 되는 경험을 하시게 될 거고요. 그 밖에 다른 뭐 영상 디자인, UX 이런 것들 들으시면 프로그램 기본적으로 편집 당연히 배우시면서 아까 차 교수님 말씀해 주신 대로 컨텐츠 결국에는 내러티브잖아요. 스토리. 이 부분에 대한 것들도 많이 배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교수님 하나 더 있잖아요. 웹툰.
웹툰 맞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웹툰 개설될 예정입니다.
웹툰 디자인.
많이들 기대해 주세요.
네네네.
예, 예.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네, 맞습니다.
지금 가장 핫한.
저도 이제 뉴미디어 학과에 어느 정도 관여를 하고 있는데, 이 뉴미디어가 정말 제 역할을 해주기 위해서 트렌디한 문화를 많이 반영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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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웹툰 디자인 수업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다음 연도 정도에 오픈될 예정이니까 관심 가져주셔서 좋겠습니다.
네. 네. 잘 지켜봐 주세요. 다음 학기, 다다음 학기죠. 예, 예, 예. 네, 네, 네.
네. 차승화 교수님 너무 멋있으세요. 갓민정 교수님, 댓글들이 지금, 근데 같은 학생이 썼네요.
아르바이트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네. 제 학생이에요, 게다가.
<laughs> 좀 나눠서.
다분히 전략적인 댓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예, 미리 준비했습니다.
예.
네, 교수님 너무 좋아요. 안구정화, 김민정 교수님 최고, 차승 교수님 짱.
아, 예. 이건 과제 요정 김민정, 이건 조금 제가.
네. 네.
<laughs> 예.
그리고 차승화 교수님, 김민정 교수님 진짜 많이 배웁니다. 예, 굉장히 팬들이 많습니다.
됩니다. 감사합니다.
대부분 이제 여학생들이 우리 이제 여자 교수님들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말 언니 같고 이모 같은 <laughs> 이런 분들과 <laughs> 제가 좀 약해졌습니다.
아, 그렇네요. <laughs>
<laughs> 분들과 정말 가족 같은 소통을 하시면서 잘 지내시죠. 전 두 분 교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학생이 많은 저희 학과에서 여학생들 잘 이끌어 주시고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 주셔서 앞으로도 많은 기대해 보겠습니다. 교수님, 마지막으로 우리 신입생들에게 소개시켜주고 싶은 hot place 한 군데씩 소개시켜 주세요.
아, 신입생들에게요?
네, 저 차 교수님이 항상 이 hot place 늘 많이 소개시켜 주시거든요.
신입생들에게 hot place 많이 하시죠.
예.
맞아요. 예.
아, 핫플레이스는 저랑 같이 가시면 되고요.
네.
예.
<laughs>
그래서 특별한 데는 소개 안 시켜드릴 거고요.
네.
여러분들이 반드시 거쳐가야 되는 핫플로는 저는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를 소개시켜드리고
아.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싶습니다.
네네.
거기서 많은 전시들이 있고요. 또 조만간 또 저희가 전시 하나를 같이 보러 갈 예정입니다. 근데 선착순 30명입니다. 그래서 근데 지금 아직 공문 통과가 안 돼서 그쪽에서 이제 그 accept 승인이 나와야지만 DDP에서 가능한 부분인데 어쨌든 앞으로 저희가 그런 문화 체험 같이 많이 할 수 있는 기회 갖길 바래서 핫플은 요 정도까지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살짝 제가 좀 덧붙이면은 저희가 온라인 대학이지만 오프라인 활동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차 교수님이 이제 전시문화에 또 관심이 많으셔서 항상 좋은 전시를 많이 소개시켜 주시고 좋은 박물관이나 뮤지엄 늘 소개를 조언을 많이 해주세요.
네.
그래서 이번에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차 교수님 덕분에 보게 된 좋은 전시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특히 그 가구 박물관은 정말 인상적이었는데 한번 소개해 주세요.
아, 맞아요.
예,
네.
가구박물관.
가구박물관은 이제 개인 소장을 이제 콜렉터가 만든 박물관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게 이제 대중적으로 하기보다는 좀 더 이제 마니아층을 위해서 오픈돼 있어서 약간 입장료가 비쌉니다. 그래서 지금 성북동 쪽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예약을 하고 가시면 보실 수 있고, 다만 이제 가구박물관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이제 전시되어 있는 가구뿐만 아니라 그 공간 자체에 대한 문화적 경험을 제시하고자 하는 place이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시간을 갖고 가셔서 보시면 좋고요. 그런 전시관들은 사실은 하루 본다라는 개념보다는 여유가 있을 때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고 한 몇 번 가셔야지만 가구들에 대해서 좀 체험할 수 있는, 왜냐하면 전통 가구인데 전통 가구를 박물관처럼 수집하신 게 아니에요. 개인의 취향에 따라 콜렉션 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냥 개별적인 특이한 그런 가구들을 좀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저도 차 교수님 때문에 알게 됐는데 가구박물관 그러면 좀 되게 따분하고 재미없을 것 같아요. 막상 이름만 들으면. 근데 성북동에 있는 가구박물관 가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여러분 꼭 예약하시고 가보시고, 그 유퀴즈 온 더 블락에 BTS가 출연했을 때 그 찍었던 촬영 장소가 바로 그 가구박물관의 그
재밌었어요. 예, 예. 네,
예, 그렇죠.
정원이었었어요. 네, 참고해서 꼭 가보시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약하고, 예.
자, 김민정 교수님이 소개하는 hot place.
<laughs> 저는 hot place라기보다는 아까 디자이너라면 꼭 가봐야 할 만한 곳을 고민했을 때 사실 저는 이제 뉴미디어나 이제 시각 전공자로서 어디가 좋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실은 못 가보, <laughs> 좀 멀지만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시카고를 다녀왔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저는 뉴미디어지만 만약에 시카고를 가게 되시면 반드시 건축 유람선 투어를 타셔라.
네. 건축 유람선 투어.
<laughs> 네.
네네.
그러니까 시카고가, 그러니까 물론 프랑스 파리도 그렇고 이렇게 도시가 잘 정비된 곳들이 많아요. 런던에는 사이니지 굉장히 잘 돼 있는 것도 그런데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1800년대 대화재가 일어나면서 도시 자체가 다 타버리거든요.
네.
그리고 모든 건축가들의 도화지가 된 거죠, 시카고가.
리셋을 한 거죠.
예, 맞아요.
네.
그래서 거기에 가시면 유람선 타고 다니면서 르꼬르비지에 미스 반데로뿐만 아니라 정말 유명한 사람들의 건축물들을 그냥 계속 볼 수가 있고, 트럼프 타워 유명한 자기 이름 엄청 크게 박아놨어요. 저 멀리서도 보이게. <laughs> 그런 것도 보시는 것도 좋겠고. 그래서 다만 이제 영어잖아요. <laughs> 영어로 설명을 한단 말이죠. 그리고 시카고가 굉장히 추워요. 저는 그냥 우스갯소리지만 시카고에서 겨울을 나면서 원래 바람의 도시니까 아, 내 귀가 이러다가 떨어지겠다라고 할 만한 걸 <laughs> 경험을 해봤을 정도로 추운데 이 건물들이 그러면 이 바람과 추위를 어떻게 견뎌낼 수 있게끔 디자인이 되었는지, 그다음에 미시간 호수 주변에서는 이 빌딩들이 360도로 다 호수를 전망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들들. 근데 이런 것들을 경험 이렇게 다 아시려면 물론 가서 유람선 타는 것도 좋지만 아까 저 정성문 교수님 말씀하신 저게 너무 좋아요. 미친 듯이 공부하라. <laughs> 아는 만큼 보인다. 가시게 되면 건축물에 관한 저 시각 디자인 뉴미디 전공인데도요. 그런 걸 보는 게 다 디자인이거든요.
아, 네네네.
그래서 그런 책을 보시고 가서 꼭 그런 거를 보셨으면 좋겠고, 마지막 또 하나는 그 워싱턴에 가면 베트남 참전 기념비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리고 또 뉴욕에도 911 빌딩 무너지고 난 다음에 그라운드 제로가 만들어져 있는 곳을 갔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디자인 전공자이시라면 거기를 꼭 반드시 투어에 속해 있지 않더라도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돌아가신 분, 죽음이라는 것, 그 다음에 남아있는 역사적 기록물을 어떻게 디자인으로 스토리로 풀어냈는지를 꼭 보고 느끼셨으면 좋겠어서 여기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추모를 위한 공간, 요즘 굉장히 핫 이슈이기도 합니다.
네. 네, 네, 네.
건축이나 환경 쪽에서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고, 뉴미디어 전공 교수님이시지만 건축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 해주셨는데 저도 동의합니다.
맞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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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너무 좋아해요. <laughs>
전공의 경계를 넘어서 다른 전공 많이 살펴봐야 되고, 건축에도 그래픽이 있고 또 그래픽 안에도 건축의 언어가 있기 때문에 항상 다양한 관심 이야기해 주시면서 시카고 유람선 건축 투어, 네.
네. 네. 네, 전 그렇게 생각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건축 투어 하기 전에 책 보기.
네, 그리고 워싱턴의 베트남 참전 기념공원, 그리고 뉴욕의 9.11 메모리얼, 네, 그렇게 추천해 주셨는데, 기회가 되시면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참전 기념비. 네, 네. 네, 그라운드 제로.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분 교수님 시간이 다 돼서 역시나 아쉬운 시간 이제 뒤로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역시 디방을 통해서 두 분 교수님 계속 모셔서 한 분 한 분 자세한 이야기 앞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다음에 아까도 저 김민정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이번에 입학하신 분들 진심으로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네.
네. 네, 건축공간 디자인학과의 차승화 교수님, 그리고 뉴미디어학과의 김민정 교수님이셨습니다. 그 사이에 많은 분들 또 인사 주셨고요. 인사 또 많이 들어오고 계시네요. 웨니님 왕 하셨고요. 진아님 벌써 배우는 기분이에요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벌써 뒤치는 건 아니겠죠? 네. 정시훈님 올해 마지막 기회인데 아쉽네 하셨는데요. 아쉬우면 학교를 더 다니시면 됩니다. 자, 예술문화디자인학부 2학년 편입생입니다. 차승화 교수님, 김민정 교수님 말씀 감사합니다. 다른 과도 듣고 싶네요. 네, 계속해서 교수님들 나오실 거고요. 녹화본이 또 올라갈 예정이니까 혹시 못 들으신 분들은 나중에 녹화본이 올라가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웹툰 기대돼요 하시는 분 있었고요. 김민정 교수님 마스크 줄이랑 귀걸이 잘 저도 아까 봤는데, 네, 오늘 조금 마스크 줄에 신경 쓰신 것 같습니다. 네, 우와 웹툰, 네, 하셨고요. 리마르크스님, 이완님이시군요. 네, 웹툰 기대됩니다 하셨습니다. 재선님, 우와 웹툰. 웹툰이 상당히 인기가 많이 있네요. 네, 다들 기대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교수님, 네, 자리해 주세요. 네, 김민희님, 오늘 배경화면 신선해요. 네, 디방 46회 오리엔테이션이고요. 학생들이 이런저런 축하 메시지와 낙서들을 해주셨습니다. 자, 루나님, 교수님 말씀 듣고 해외여행 가고 싶어졌어요. 네, 교수님들의 수업을 듣다 보면 아마 당장 비행기표를 끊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드실 겁니다. 저희 학교 수업에 그런 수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수업을 통해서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